안녕하세요. 건강정보가 빵빵한 건빵티비입니다. 오늘의 건강정보는 무엇일까요? 혹시 예전보다 키가 줄어든 것 같다는 느낌이 드신다면 이 질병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바로 골다공증인데요. 가장 키가 컸던 때보다 4cm 이상 줄어들었다면 골다공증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골다공증은 40대 이후 서서히 뼈 강도가 약해지는 질환입니다. 이때 골밀도가 낮아지게 되면 골절 등 골격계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2020년 한 해 106만 7,830명이 진료를 받을 만큼 국내 골다공증 환자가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별한 증상이 없어서 대부분 진단 치료가 늦어져 골절이 발생하기 전까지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골다공증 환자의 약 94%는 여성인데요. 이는 폐경의 영향으로 여성 호르몬이 결핍되고 골 흡수율이 급격하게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남성 젊은 층의 경우에도 골다공증에 걸릴 수 있는데요. 음주와 흡연, 카페인이 많은 음료를 섭취하거나 과도한 체중 감량, 비타민 D 결핍 등으로 인해 발생률이 높아집니다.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은 한 번의 골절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를 통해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럼 골다공증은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골다공증을 예방하려면 뼈에 자극을 가하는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걷기가 제일 좋은 운동인데요. 걸을 때 뼈에 좋은 물질이 더 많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무릎 관절이 좋지 않으시다면 오래 걷는 것은 퇴행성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걷기보다는 실내 자전거 타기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단백질과 칼슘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우유와 같은 유제품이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매일 우유 2잔 혹은 고칼슘 우유 1잔 정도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결 따뜻해져 요즘 걷기 딱 좋은 날씨인데요. 오늘은 30분 정도 걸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다음 주에도 더 빵빵한 건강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